바른정당이 어제 전당대회를 통해서 유승민 전 후보와 가까운 이혜훈 의원을 대표로 선출했고 하태경, 정운천, 김영우를 최고위원으로 했습니다. 자유한국당과 연대보다는 자강론으로 간다 하고 의원단체장 모셔와 보수를 대수혈하겠다. 한국당은 막장 드라마 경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본인도 어떤 인터뷰에서 지금 20석이라서 한 명만 빠지면 위태로우니까 교섭단체를 유지하는데 위태로운 부분이 있다면서 최선을 다해서 당을 아우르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당내에 김무성파와 유승민파 이런 부분을 녹여내는 용광로를 하겠다, 용광로 역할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김무성계와 당내 화합이 급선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자유한국당은 조용히 경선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 경선이 뭔지 사실은 별 쟁점조차도 나오고 있지 않고요. 이혜훈 대표는 대표가 된 첫날 홍준표 지금 자유한국당의 대표 후보가 지난 이 바른정당이 만들어질 때 바른정당에 입당을 하려고 타진을 했다. 정병국 의원의 폰에 저장되어 있다. 녹취가 있을 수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른정당인가? 홍준표 후보가 왔다리 갔다리 했다면 그분이 이야기하는 화끈한 말과 다르게 속으로는 시류에 따라서 여기저기 기웃했다라는 비판을 면할 길이 없을 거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녹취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바른정당의 대표의 첫날 언급이 이것이 과연 당선 첫날 할 이야기인가 하는 의문도 있습니다. 한편으로 국민의당의 지금 이유미 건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에 배후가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혜훈 대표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이혜훈 대표는 자기 당의 지금 정체성이 뭔지도 지금 대표 이하 당원들까지 제대로 알고 있겠는가 하는 고민을 할 때가 우선이지 남당 걱정을 할 때가 아닙니다.
솔직히 지금 자유한국당에 TV 토론도 하지 않고 조용히 치루어지고 있는 저 경선 모습을 보면 자유한국당 또한 정말로 제대로 가고 있는 어떤 정당인가 하는 부분이 의심입니다. 홍준표 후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 치마폭을 잡은 친박이다라고 비판을 친박을 했고, 또 원유철 이 경선 후보는 바른정당 합류 의사를 밝혔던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홍준표 후보의 이 바른정당 입당 타진이 알려진 이후에 한국당의 전당대회에 파란이 일고 있다라고 하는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동안에 자유한국당은 한 번도 TV 토론을 제대로 하지 않다가 7월 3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오늘 오후에 처음으로 MBC 100분 토론에서 당권 후보자들의 TV 토론이 처음 열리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홍준표 후보의 바른정당 입당 타진설이 이슈가 될 거라고 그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자유한국당은 제가 볼 때 지금까지 보면 70년대에 최인호의 별들의 고향이나 겨울 여자 같은 대중소설적인 정치를 하고 있고요. 대중한테 가끔씩 자극적인, 즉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소수 보수를 상대로 해서 그들의 구미에 맞는 이야기들만 친박 비박이 가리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선 때 저딴 식으로 대선 운동을 하면 죽어도 25%를 못 넘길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른정당은 도대체 저 당의 정체성이 무언지, 개혁 보수라고 하면서 경제는 진보, 안보는 보수라고 하는데 안보 보수도 말만 안보 보수지 사드 가지고 목숨 걸고 싸우는 사람 하나 없고, 지난 대선 때 유승민 후보가 후보들 중에서 가장 사드로 문재인 대통령을 밀어붙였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그 당에 적어도 안보 문제에서만큼은 이념적으로 정립되어 있다면 지금 현재 사드나 전시작전권 같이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지금 국가적 운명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안보 보수를 내세운 바른정당이 앞장서서 투쟁을 해야 될 건데, 지금 바른정당이 보이고 있는 모습은 청문회에 대해서조차도 적당히 따질 것은 따지고 협조할 것은 협조한다라는 모습을 보이고, 더 나아가서 아주 강남 좌파적인 속성, 즉 문재인 정부가 잘하는 것은 잘한다 하고 선별적으로 하겠다. 다 좋은데요. 그렇게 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따질 것은 따지고 협조할 것은 협조한다 해서 따질 것을 못 따지고 협조만 하는 모양새가 더 강하고 20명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자유한국당보다는 더 똘똘 뭉쳐서 싸워야 될 건데 그 안에서도 콩가루고 20명 중에서 한 명이 언제 빠져나갈 건가? 빠져나가면 돈 안 주는 거 아닙니다. 교섭단체가 되었을 때 20석 이상일 때는 돈을 의원 숫자에 비해서 좀 많이 받고요. 한 명이 빠져나가서 19명이 되면 지금 20명이 받을 때보다 정당이 보조금이 좀 확 줄어든다라는 거지. 10명만 있어도 아껴 쓰면 당을 꾸려갈 수도 있고, 제가 옛날에 6명이 있는 당에 당대표 비서실장을 해봤는데 6명이 있어도 꾸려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른정당이 교섭단체 무너질까봐 이쪽 저쪽 다 이렇게 달래면서 잡다한 인물들을 통일성 없이 당론 정리도 못하면서 가고 있는 모습은요, 지금 국민의당이 호남의 덜미가 잡혀서 꼼짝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과 거의 비슷한 겁니다. 지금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은요, 제가 볼 때 두 당이 이런 식으로 가면 존립이 잘 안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만 붙들고 팔고 사는 친박의 한마디로 수구적 행태나 홍준표 후보의 사이다처럼 내지르는 발언만, 하지만 거기에는 어떤 미래지향적인 모습도 없습니다. 즉 자유한국당은 오늘만 살고 내일은 없는 정당이고, 바른정당은 내일은 고사하고 오늘만 살기에 급급한 정당이다라고 저는 보이는데요. 이 두 당이요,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는 뭐겠습니까? 박근혜를 지키는 것도 아니고 박근혜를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 한마디로 보수의 기본적인 가치인 안보 문제에서 지금 김대중, 노무현 두 정권을 거치면서 무너졌던 안보, 무슨 민족 국가의 주권 운운하는 이런 어떤 체면하에 전시작전권을 넘겨받으려고 하는 부분, 사드 배치를 방해해서 거기서 비롯된 한미관계의 균열을 시도하고 있는 부분, 그 결과로 북한을 이렇게 유리하게, 중국을 유리하게 만드는 부분, 미국보다 중국에 더 경사되어 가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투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보수의 정체성의 가장 기본은 대한민국의 건국과 6.25 전쟁 이후에 이렇게 나온 경제성장의 과정, 그리고 그 기반이 된 한미동맹, 이 부분이요, 오늘날 대한민국의 보수정당이 가져야 될 가장 기초적인 토대라는 겁니다. 이 펀더멘탈을 무시하고요, 보수정당이 요즘 아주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안보만을 이야기해서는 안 되고요. 안보 이외에도 지난 자신들이 집권하고 있을 때 오죽 못나고 분열됐으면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저는 거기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새누리당이 똑같이 책임이 있다. 새누리당 의원들 저는 책임이 있다 봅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박근혜 전 대통령을 보고 이렇게 정치하면 안 된다, 측근들 다 잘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죠. 제같이 정말 아무런 관직도 없는 백면서생이 지난 정권에서 하늘에 나는 새로 떨어뜨린다는 3인방을 향해서, 정윤회를 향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저런 사람들을 다 내쫓고 결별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고, 친박 핵심들의 잘못된 부분과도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공개적으로도 숱하게 이야기를 하고 비판을 했습니다. 편도 들었습니다마는 비판할 때는 앞장서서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국민이 뽑아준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는 자들이 박근혜 정권의 수족처럼 놀면서 정말 제대로 된 목소리 한번 내지 못한 채 동으로 가라면 동으로 몰려가고, 국정교과서 하자 그러면 자기들끼리 의논을 해서 토론을 해보고 그래서 국정교과서 하자 이래 가야 될 건데 그냥 몰려갑니다. 통진당 해산하자 하면 좋다고 해산하고요. 그건 다 좋습니다. 끝까지는. 그러면 더 나아가서 박근혜 정부가 제대로 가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가다가는 큰일 날 수 있다라고 소리를 내야 될 건데 소리를 안 냅니다. 유일하게 소리 한번 낸 게 공천을 앞두고 도장 들고 튀고 저거들끼리 폭로하고 녹취하고 딱 요럴 때 한번 소리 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패거리로 이렇게 갈라져서 집안 싸움 때문에 총선에서 참패하고 나서 탄핵이 걸리니까 이제 분열 때문에 탄핵이 돼버린 거죠. 자, 이런 어떤 탄핵과 그 이후에 대통령 구속, 정말 창피한 노릇이지 않습니까? 솔직히 양심이 있다면 두 당 전부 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들도요, 탄핵에 찬성할 만큼의 정말 그런 신념이 있었다면 저도 찬성했고 저도 지금도 그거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제 댓글에 황장수 무슨 탄핵에 찬성해놓고 문재인을 네가 만들지 않았냐. 박근혜가 잘못된 것은 잘못된 거고요. 문재인이 잘못된 것은 문재인이 잘못된 것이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히려 이런 사태를 초래해서 문재인에게 정권을 넘겨준 부분에 국민에게 사과해야 될 일이지, 그게 잘못됐다고 지적한 사람이 사과해야 될 일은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계기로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충고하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그 대가로 저도 탄압받았죠. 자, 그랬으면 그 뒤에 보수의 가치는 이런 거다라는 성찰과 반성 그리고 비전을 보여주면서 문재인 정권이 들어섰을 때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진정한 개혁을 한다면 그것은 협조해 줘야 되겠지만은 안보 문제를 이렇게 초장부터 흔들고 정말로 중요한 개혁보다는 이념적인 좌파적 문제에서 북한과 중국에 관련된 문제에서 집중하고 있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는 이걸 다 까발려야 되고, 정말로 어디 가서 찾으려 해도 그렇게 찾아보기 어려운 진짜 쓰레기들을 장관으로 임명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건 싸워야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당은 저들끼리 지금 치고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두 당이요, 저들끼리 치고받을 때입니까? 지지율 한번 꼬라지 보십시오. 자, 성찰과 반성을 못하니까 오늘날 왜 20대, 40대가 다 외면하고 여성들에서 저렇게 외면당하는가? 지난번 대선에서 홍준표 후보를 찍은 사람들의 나이가 평균 연령이 50세가량 됩니다. 49점 몇 세입니다. 젊은 사람들한테 철저하게 외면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요. 수도권에서도 철저하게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10%대 아닙니까? 젊은 사람들에서는 한 자릿수고요. 그건 수도권이 잘못됐다, 젊은 사람이 잘못됐다 할 게 아니라 정치하는 사람들이 어디서부터 고장이 나서 뭐가 문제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탄핵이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요, 친박이냐 비박이냐 박근혜를 어떻게 판단하느냐 가지고 쌈박질을 하고 자빠졌습니다. 더 나아가서 성찰과 반성을 못하니까 비전이 제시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 시대에 보수가 안보 외에는 뭐가 있느냐? 아무것도 못 내놓습니다. 그런데 안보 가지고도요, 툭하면 종북 척결 입에 달고 사는 인간들이 지금 사드로 전시작전권으로 한미 동맹이 깨질 상황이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끼리 지금 망해가는 집구석에, 예?
한마디로 난파선의 키를 잡아서 선장 노릇 해먹겠다고. 선장하면 짭짤합니까? 무너지기 전에 무슨 털어먹을 식량이 있습니까? 쌈박질을 하고 있고 이제 내부에서 쌈박질을 떠나 툭 하면 두 당이 쌈박질을 하고 있습니다. 적이 누굽니까? 적이 있는데 망하는 둘이가 쌈박질을 하고 있어요. 정말로 진짜 어디 벼락이 이 두 당에 내려가지고 이 두 당을 다 태워버렸으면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수도권에는 사드 방어가 안 된다는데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이 두 당에 떨어졌으면 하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제가 이렇게 저주를 내품는 이유는 뭔가 하면요. 보수를 대표해서 지난 대선에 이 두 당이 30%쯤 얻었고 지금도 그 간판을 유지하면서요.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보수를 죽음으로 내몰아간다는 겁니다. 한 사람은 정체성이 뭔지 읽고 나서도 복잡한 정말 재미도 없는 소설 같은 걸 하고 있고요. 다른 한 사람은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읽기도 창피스러운 저질 대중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 두 당의 미래가 있겠습니까? 전당대회 끝나면 미래가 있겠습니까? 될 집구석이라면 전당대회에서부터도 이런 식으로는 안 합니다. 미래 없습니다. 정말요요. 이제 죽어야 할 때는 확실히 죽어야 되는데 이들이 기대하는 거는요. 아, 문재인 정권 석 달이면 무너질 거다. 무너지고 나면 우리가 챙기자. 이것밖에 없습니다. 경제학 용어 중에 갈라파고스 증후군이라고 있습니다. 흔히 일본이 2등을 할 때는 경제가 급성장을 했는데 세계에서 전자 등 여러 부품의 부분에서 1등을 하게 되니까 이제 혼자만의 아집의 독설에 빠져가지고 한마디로 일본 경제가 고립된 채 진화를 변화를 혁신을 못한 채 망해갔다라는, 즉 일본 경제의 이 소니 같은 IT 기업의 몰락을 설명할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 갈라파고스 섬이라는 것은 남미 에콰도르 옆에 바닷가의 한 이 외딴 섬인데, 거기는 섬이 이 태평양 가운데서 고립돼 있다 보니까 외부와 차단된 채 진화를 갖다가 멈추어서 옛날의 영역에 그대로 남아있는 이 동식물이 많이 있다 해서 흔히 진화론을 설명할 때 갈라파고스 섬을 설명을 합니다. 자, 지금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이요, 그야말로 인지부조화 상태를 불러일으키면서 뭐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판단 능력을 상실한 채 자기들끼리 안주해도 집권당이 대체로 되었고 혹 실패해도 제1야당을 하다가 곧 남의 실수 때문에 또 집권한다라는 부분을 막연하게 믿으면서 변화와 혁신을 거부한 채 이렇게 고립되어서 망해가는 그런 어떤 갈라파고스 증후군에 빠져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당을 아우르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당내에 김무성파와 유승민파 이런 부분을 녹여내는 용광로를 하겠다, 용광로 역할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김무성계와 당내 화합이 급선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자유한국당은 조용히 경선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 경선이 뭔지 사실은 별 쟁점조차도 나오고 있지 않고요. 이혜훈 대표는 대표가 된 첫날 홍준표 지금 자유한국당의 대표 후보가 지난 이 바른정당이 만들어질 때 바른정당에 입당을 하려고 타진을 했다. 정병국 의원의 폰에 저장되어 있다. 녹취가 있을 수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른정당인가? 홍준표 후보가 왔다리 갔다리 했다면 그분이 이야기하는 화끈한 말과 다르게 속으로는 시류에 따라서 여기저기 기웃했다라는 비판을 면할 길이 없을 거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녹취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바른정당의 대표의 첫날 언급이 이것이 과연 당선 첫날 할 이야기인가 하는 의문도 있습니다. 한편으로 국민의당의 지금 이유미 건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에 배후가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혜훈 대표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이혜훈 대표는 자기 당의 지금 정체성이 뭔지도 지금 대표 이하 당원들까지 제대로 알고 있겠는가 하는 고민을 할 때가 우선이지 남당 걱정을 할 때가 아닙니다.
솔직히 지금 자유한국당에 TV 토론도 하지 않고 조용히 치루어지고 있는 저 경선 모습을 보면 자유한국당 타진설이 이슈가 될 거라고 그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자유한국당은 제가 볼 때 지금까지 보면 70년대에 최인호의 별들의 고향이나 겨울 여자 같은 대중소설적인 정치를 하고 있고요. 대중한테 가끔씩 자극적인, 즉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소수 보수를 상대로 해서 그들의 구미에 맞는 이야기들만 친박 비박이 가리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선 때 저딴 식으로 대선 운동을 하면 죽어도 25%를 못 넘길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른정당은 도대체 저 당의 정체성이 뭔지, 개혁 보수라고 하면서 경제는 진보, 안보는 보수라고 하는데 안보 보수도 말만 안보 보수지 사드 가지고 목숨 걸고 싸우는 사람 하나 없고, 지난 대선 때 유승민 후보가 후보들 중에서 가장 사드로 문재인 대통령을 밀어붙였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그 당에 적어도 한국당 또한 정말로 제대로 가고 있는 어떤 정당인가 하는 부분이 의심입니다. 홍준표 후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 치마폭을 잡은 친박이다라고 비판을 친박을 했고, 또 원유철 이 경선 후보는 바른정당 합류 의사를 밝혔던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홍준표 후보의 이 바른정당 입당 타진이 알려진 이후에 한국당의 전당대회에 파란이 일고 있다라고 하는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동안에 자유한국당은 한 번도 TV 토론을 제대로 하지 않다가 7월 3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오늘 오후에 처음으로 MBC 100분 토론에서 당권 후보자들의 TV 토론이 처음 열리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홍준표 후보의 바른정당 입당, 바른정당이 어제 전당대회를 통해서 유승민 전 후보와 가까운 이혜훈 의원을 대표로 선출했고 하태경, 정운천, 김영우를 최고위원으로 했습니다. 자유한국당과 연대보다는 자강론으로 간다 하고 의원단체장 모셔와 보수를 대수혈하겠다. 한국당은 막장 드라마 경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본인도 어떤 인터뷰에서 지금 20석이라서 한 명만 빠지면 위태로우니까 교섭단체를 유지하는데 위태로운 부분이 있다면서.